미리 Merry Christmas. White Christmas. 우리가 열심히 간절히 바라고 기도하게 되면은 뭐 그런 좋은 날이 하루아침에 음, 지도지도 모르게 어느 순간 우리 앞에 딱 오는 거야. 그렇게 뭐 기도하지 않아도 하늘의 뜻을 따라서 오는데, 그래도 미리서 우리가 그런 기분을 참 좋은 기운을 땡겨가지고 기도하는 건 즐거운 일이에요. 음, 감사기도 해봐요. 사소한 것도 그냥 아, 숟가락을 봐도 기도가 나와. 음, 너무 이쁘잖아요. 좀 아이디어, good idea야. 이런 걸 만들어가지고 해바라기 꽃을 좋아하는데 이거는 <clears throat> 지나가다 해바라기 꽃이 여기다 그닥 비싸지 않잖아. 그런 건 음, 싹 주워오는 거죠. 걸 이거 얼마야? 삼천 원? 헉, 너무 비싸요. 세일할 때 올게요. <laughs> 다음에 가면 천 원 하고 있어. <laughs> 그때 주워 오는 거야. 포크. 포크가 그냥 예사로운 포크가 아니에요. 얘는 일제야. 맞지? Japan? Japan 아닌가? 아유, 노안이 와서 글자도 안 보이네. 잘. 이런 것도 안 보이면요. 아, 도배가 있다고. 도배기를 항상 제 옆에 끼고 살아야 되는 그런. 이건 코리아다. 코리아도 꽤 오래 가요. 어느 시점에 툭 깨져버리겠지. 작은 국자, 주걱. 음, 되게 쪼까난 건데, 쪼까난 거 좋아해요. 밥을 먹을 수도 있어요. 이 젓가락은 약간 노, 노젓가락인데 놋이 섞인 거예요. 그래서 음, 때도 안 끼고 그죠? 부식이 안 돼요. 금이 들어갔나? 내 숟가락은 나무 숟가락. 원래 이걸로 먹다가 내가 무슨 대보살을 대보살 대보살 스님도 아니고 개인 대보살이라고 해요. 나는 국자를 좋아해요. 팥국을 끓였다. 밥 묵국을 끓였다. 이걸로 국물을 조그만 숟가락 너무 감질을 이걸 푹 떠서 엄마 숟가락이 엄니니까 나 엄니 숟가락이요. 엄니 참 그래야지 엄니 잡고 끄덕거리면 안 돼요. 이거는 진짜 일본 일본 거라든지 Japan 나오지 Made in Japan.
아니야. 아이고 나겠다. 코리아. I'm Korea. 자꾸 먹고 싶어요. 구워 먹어요. 한도 끝도 없어요. 밑 빠진 독에 물 붓기야. <laughs> 적당히 먹고 뭐. 아이고, 밥을 먹고 고양이 생각나. 별냥이가 집을 나왔는데 하나가 아들냥이는 아니야. 진짜 비싼 고양이야. 페르시안 정도 비싼 거야. 눈이 노래. 돌고양이가 돌고양이 아니거든. 근데 얘가 가끔 한 번씩 쫙 나타나서 왔다 갔다 하는데 볼 때마다 야! 이러면 그러면 쳐다보는데, 그리고 저쪽에 와서 막 애교방구를 들고 그런다. 아우, 내가 감당을 못하겠어. 토끼도 집 나가고 우리 토주. 또 강쥐들도 두 마리 집 나, 세 마리 집 나갔지. 음, 코카스파니엘하고, 음, 미니핀하고, 음, 어, 무식에 알레르기가 있는 것 같아. 음, 남자도 그렇고 음, 몸에 뭔가 문제가 있는 것 같아. 약을 먹고 있는데 우주인이 됐어요. 우주시대 맞나요? 우주에서 어느 별에서 왔나요? 그 높은 곳에서 오셨어요. 심심해. 어, 심심한 거 외에는 심심해 누구나 자기 할